안녕하세요. 하철입니다. 오늘은 비비에스 아이티비 청와대 국민청원방송 첫 번째 날입니다. 오늘 다룬 문-, 다룰 문제는요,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에 대해서 올라온 청원의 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는 말로 시작이 되는군요. 저는 육군 병역피라고 민방위까지 마친 대한민국 국민 중 한 사람입니다. 비티에스 군면제 청원 사유는 아래와 같습니다. 우리나라 말과 노래로 세계 권위 있는 음악상 수상, 수상함과 더불어 한국 문화를 전체적으로 격상, 일부 타이틀곡 및 노래는 국악을 접목시켜 국악도 알렸다고 합니다. 대중예술가수 비티에스는 전 세계에서 권위 있는 음악 시상식인 이천십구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Top Duo 그룹 신설 이후 아시아 첫 수상 Top Social Artist 상까지 이관왕을 하였습니다. Top Social Artist 수상은 삼 연속 빌보드 수상을 하였습니다. 이는 아시아인 최초이며 한국어로 노래를 하고 국악을 접목시킨 타이틀곡으로 미국 삼 대 음악 시상식의 주요 부분에서 트로피를 거머쥐었기 때문에 역사적으로도 매우 놀라운 일을 해냈습니다. 비티에스 경제 파급 효과는 이천십팔 년 기준, 작년 기준 경제 파급 효과 오조 육천억, 중전, 중견기업 매출액의 이십육 배, 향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전체 국내 외국인 관광객 수의 약 칠 점 육 퍼센트 수준이 비티에스 때문에 방문을 한다고 합니다. 전체 소비재 수출의 약 일 점 칠 퍼센트의 연평균 십일억 천칠백억 달러, 현대경제연구원 비티에스 인기 상승에 따른 경제적 파급 효과 추산 자료 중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위 수치는 작년 기준이며 향후 오 년간은 대기업 이상의 경제 유발 효과와 대한민국 이미지 격상, 역사적 기여, 스포츠, 미술계, 음악계, 국악, 무용계 등 체육 예술 분야는 이미 다양한 형, 형태로 면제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대중예술, 특히 비티에스와 같은 케이팝 대중예술 가수에 대한 형평성 문제를 말하는 거죠. 아래는 현재 예술 체육 요원의 복무로 면제 조건입니다. 병무청장이 정하는 국제예술경연대회에 입상한 사람으로 이 위 이상 입상자, 또 입상 성적 순으로 두 명이네. 병무청장이 정하는 국내 예술 경연대회 일 위 입상자로서 입상 성적이 가장 높은 사람, 국내 경연대회가 매우 많다고 합니다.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분야에서 오 년 이상 전수 교육을 받고 자격을 취득한 사람, 올림픽대회 삼 위 입상자, 아시아 경기대회 일 위 입상자 등 기타 등등 여러 방법에서 방법과 분야에서 면제를 받고 있습니다. 이엑스 이천십오 년 시월 쇼팽 콩쿠르에서 우승을 해 병역 특례 대상이 된 피아니스트 조성진 씨의 사례를 봅니다. 순수 예술계에 치중하고 있으며 국위를 실질적으로 많이 선양하고 있는 케이팝 등은 특례법 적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비티에스와 같은 한글을 전 세계에 알리고 우리나라 노래를 알리고 나라와 이미지를 격상시키고 관광, 관광상품 등 경제 파급 효과를 비롯한 다방면의 국위를 선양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병역 대상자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비티에스와 같은 전 세계 인기 가수가 군대에 갔을 경우 국위 선양과 지속성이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남북관계가 매우 불안한 이미지를 전 세계에 알리게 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된다. 비티에스는 제이의 비틀즈라고 해외 언론은 말한다. 역사적으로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파급 효과이며 이제 빌보드가 비티에스를 따라가고 있다고 말한다. 또한 지금껏 대중가수가 십만 석의 영국 웸블리 구장을 이 회 공연 연속 티켓 마감한 전 세계 유일무이한 세계적인 가수가 되었다. 유럽 여러 국가, 남미, 아시아 전 세계 스타디움을 티켓팅으로 꽉 채우고 있으며 거기서 국악을 접목한 한국 음악, 젊은 친구들에게 꿈과 희망을, 또한 세계 음악의 흐름을 얘기하고 노래하고 있다. 위와 같은 다양한 사유와 당위성, 그리고 국부 손실을 막기 위해서라도 병역 특례법 개정이 적극 개정되어야 하며, 특히 비티에스는 군면제받아 지속적인 대한민국 예술 전파와 국위선양에 기여하도록 나라에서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판단되어 청원합니다. 비티에스 각 군면제 받는 날을 기약하며 여기까지 청원의 글이 올라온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어, 밖에 나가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죠. 어, 날씨가 아주 굉장히 무더워져서 이제 초여름 날씨, 그죠?
아, 네, 괜찮네요, 날씨.
네, 오늘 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거니시는데 뭐 아주 하나 물어보려고 그럽니다. 방탄소년단이 군대를 면제해줘야 되느냐 안 해줘야 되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들이 많거든요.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어, 뭐, 어느 정도 국민적 공감대가 일부 형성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떤, 뭐, 그, 뭐, 뭐 국위선양 측면에서도 그렇고 또 방탄소년단을 이제 어, 우리나라 이제 뭐 이제 국민으로서 자상, 자랑스러운 사람들이 많으니까 네, 뭐 벌어들이는 어, 어떤 경제적 그 액수도 상당하고 어떤 뭐 그 제도와 절차가 먼저 이제 정비가 되고 난 다음에 그 절차에 따라서 군 면제가 가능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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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네.
조금 앞으로 가실까요? 근데 그 지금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서른하나입니다.
아, 서른하나. 아까 어떤 서른하나의 남자분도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서른한 살의 남자분과 서른한 살의 여자분이 어쩌면 이렇게 똑같은 얘기를 하는지 오늘 제가 좀 깜짝 놀랐습니다만, 어, 삼십 대 그러니까 그 삼십 대 생각은 비슷하신 것 같으시네요.
아. 어, 어, 사실 이제 실질적으로 군대 가야 되는 남자분들 생각은 조금 다른 면도 있을 거는 같은데, 뭐 최근에 이제 손흥민 군면제와 관련한 이슈에서도 이제 뭐 남자분들 의견 봐서는 어, 같은 맥락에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음. 그렇군요. 아, 손흥민 씨도 있었군요. 예, 맞습니다. 이게 이제 같은 맥락에서 볼 수도 있는데, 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에, 어떤 시기를 놓치게 되면 그 사람이 다시 그런 인기를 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안타까워하는 거거든요. 예, 그게 곧 경제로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어, 본인 생각은 어떤 제도가 먼저 이루어진 다음에 하는 것이 좋겠다.
네. 예, 물론이죠. 왜냐하면 어떤 한 개인에게 있어서 일정 시간대가 가치가 있다라는 거는 손흥민이든 일반 뭐 국민 누구든 마찬가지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을 것 같고요.
음,
다만 그 어떤 경제적 이익이 너무나 이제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특별하게 취급해야 되는 예외적인 경우가 있을 뿐이지 그거 자체로 뭐가 달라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아, 예. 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그건 괜찮, 그건 말씀.
아, 성함은 안 됩니까? 나이까지 냈는데. 오케이. 그러면 성함은 이제 <laughs> 묻지 않겠습니다.
아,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좋은 날 되세요. 네, 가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예.
아, 저 말씀 좀 드릴 게 있는데 앉아도 되겠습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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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세요. 아, 무슨 말씀을, 예, 예.
아이고, 그 저 옛날보다는 시대가 많이 변했어요. 이제는 뭐 이제 공원에도 이렇게 나와서 또 이제 저기 옛날엔 우리 어렸을 땐 이런 거 꿈도 못 꾸지 않았습니까?
아, 그럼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제가 오늘 그 하나 좀 뭘 여쭙고 싶은데 좀 솔직히 좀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네, 네. 네, 네.
그 저기 저 방탄소년단이라고 아시죠?
네, 잘
네,
알죠, 그럼.
알죠.
그, 그, 그거, 그 사람 모르면은 한국 사람이 아니지.
그 요즘 인기가 좋잖아요. 네. 아, <laughs> 한국 사람이 아니죠. 그 저희가 아주 그 요즘 인기도 있는데다가 아주 굉장히 그 아주 사람들에게 호응이 좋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그 방탄소년단들이 어, 국위선양을 해가지고 뭐 작년에 뭐 오조 육천억?
예. 아, 그래요?
오조 육천억.
돼요.
아, 예.
그런데 뭐 그렇게 그 나라를 국위선양을 하고 한글을 알리고 노래도 잘하고 막 미국, 영국 뒤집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표 한 장 살라고.
예, 예, 예.
근데 그렇게 잘하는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잘할 때 요, 요때쯤 만약에 예를 들어서 군대를 간다 그러면 뭐 국위선양도 하다 멈춰야 되고 또 인기도 또 이제 좀 가라앉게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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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군대를 보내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이런 게 이제 그 국민청원에 올라왔어요. 청와대 국민청원에 올라왔는데 저희들이 이제 그걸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그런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청와대에 올라간 거예요?
네, 청와대에 국민청원을 했는데 이제 우리들이 그걸 어떻게 보느냐 하는 걸 이제 궁금해서 저희들이 이제 물어보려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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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기본적으로 비티에스가 군대를 안 갔으면 좋겠다 하는 거에는 찬성을 합니다.
네.
예.
어, 예, 예, 예.
그런데 그게 이제 그 안에 한국을 국위선양한 여러 그룹들이 있어요.
음. 네네. 예.
뭐 비도 있고, 뭐 걸그룹들도 있고, 그러면 어떤 형평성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네네. 네네. 네네.
그런 형평성은 어느 정도 좀 갖추어 놓고 그러고 안 갔으면 좋겠다.
네네.
그 안 가는 쪽에는 찬성을 하지만은 뭐 그 또 다른 그룹들도 다 국위선양을 했다 이거죠.
네. 음. 네네. 그래서 어, 이거를 갖다가 이제는, 이제는 과거는 그랬더라도 이제부터는 우리가 이것을 어, 이렇게 국위선양을 하면 군대를 안 보냈으면 좋겠다.
어, 예. 예. 예, 예.
이걸 법안을 통과시키자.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과거 사람 여러 팀들도 국위선양을 했고 또 방탄소년단이 군대를 안 감으로 해가지고 더 국위선양을 해달라.
예. 음. 네네네. 음, 음. 네, 그렇죠.
아, 혹시나 아, 내년에 해체가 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어느 정도는 어, 이렇게 해놓고 어, 군대를 안 가는 게 좋겠다 하는 거에서 난 찬성을 합니다.
네네네. 음. 네네네. 아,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예.
근데 지금 그 말씀하신 게 이제 제도적으로 어떤 제도를 만들어 놓고 요런 경우엔 되고 요런 경우에는 안 되고 또 요러지 말았으면 좋겠고 이런 제도를 얘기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비티에스라는 방탄소년단이 국위선양을 할 때는 군대를 가야 되느냐 안 가야 되느냐 하는 그런 문제를 놓고 얘기들이 많아지게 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보십니까? 어, 본인 생각은?
글쎄 뭐 우리 그 옆에 그 사람이 얘기하는 부분 충분히 이해는 가는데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여지까지 한국 사람이 뭐 비틀즈를 뭐 소위 말하는 견주할 만한 그러한 그 아주 그 유명한 그 어?
음, 음. 예. 네. 네네. 음.
가수가 됐는데, 세계적인 가수가 됐는데, 이런 것이 그야말로 앞으로 전후무한 얘기가 아닐까.
아. 예, 예. 아.
어, 또 앞으로 나온다면 더 좋고, 현재로서는 그만한 그 어, 어, 한국의 그 뭐랄까 어, 위상을 어, 한 사람들이 없잖아요, 별로.
그렇죠, 그렇죠. 음, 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 면에서는 뭐 군대 뭐 몇 사람은 가고 하는 걸 떠나서 당연히 나는 군대를 안 가는 것이 면제해 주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네. 네. 예. 면제를 해줬으면 좋겠다. 음, 네. 아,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글쎄, 지금 이 친구가 얘기한 것처럼 지금 무슨 꼭 국위 선양을 위해서 여러 가지 뭐 스포츠나 여러 분야에 대해서는 많이 배려를 해주는데 연예 부분에 대해서는 배려해 준 사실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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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를 들어 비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뭐 얼마 전에도 뭐 또 유명한 뭐 탤런트들 그렇고 다 군대 갔다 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그렇게 국위 선양을 하고 결국 꽁남, 꽁 잡는 게 매인데 그렇게 국가의 그 수익을 갖다가 벌어들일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인재가 있다면은 당연히 이거는 군대를 면제를 시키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음. 음. 음, 음. 아, 예. 아, 또 말씀 듣고 보니까 아주 그 차분하게 얘기하시는 속에 제가 빨려 들어가는데, 참, 그 옆에 저 선생님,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평소에 예, 저는 그 국방을 엄격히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아, 국방을.
예, 그러나 이 방탄소년은 계속해서 국위선양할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예, 구- 군대 예, 병역 문제에 대해서 충분히 예, 사회적인 동의를 얻었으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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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말씀하시는데, 저, 저, 요쪽으로 좀 오시겠어요?
아, 네, 네.
아니, 저, 근데 지금 다 말씀하시는 게 이게 저 굉장히 긍정적이시고, 이 저기 그 말씀마다 꼭 내 자식을 사랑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주셨는데, 선생님도 좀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예, 저는 그 비티에스 같은 경우에 정말 지금 그 몇 명의 그룹들이 그 이 지금 나이에 지금 한참 앞으로 더 계속 해야 될 나이인데 이때 만약에 군대 때문에 이렇게 맥이 딱 끊어지면 뭐 그 친구들은 물론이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정말 세계적으로도 어떤 맥이 끊어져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네네네. 예, 예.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음. 아. 네네.
나 이 친구들은 진짜 면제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이건 뭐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좀 그래야 된다고 생각이 드네요.
예, 말씀 듣고, 예. 아, 예.
예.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세요. <laughs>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시는 마찬가지입니다.
예.
Me too. <laughs> 아니, 근데 여기 다 이렇게 다 오셨는데 친구분들이세요?
예, 우리 친구들입니다.
아니, 친구분들이 또 생각도 또 다 그렇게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생각도 다 똑같으시네.
예.
아, 우리는 뭐 뭐야, 자, 어, 철저한.
아, 예. 음.
아, <laughs> 아 예. 예, 요건 편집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안 되니까. 예. 근데 어, 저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유희종입니다.
네, 유희정 선생님. 성, 성함 한번 이왕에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우리가 이름 한번 쭉 한번 대보시죠.
예.
성함이?
김기한. 저는 박하영입니다.
또 선생님은? 박하영 씨. 아, 예. 저 이왕이면은 우리 이름 한번 통성명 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송영철입니다.
송영철 선생님.
저는 저 김대중이가 아니라 김도중입니다.
김도중. <laughs> 네, 선생님.
예, 저, 저는 가순흥이라고 하고요.
네.
예, 젊어서 칠십 년대 전방 소대장을 했습니다.
아, 전방 소대장까지 하셨구나.
예.
그 성함이 뭐 아까 가?
가순흥입니다.
가씨도 있어요?
예. <laughs>
가시가 있죠.
어, 그러세요. 가순.
흥입니다. 흥.
가순흥.
네.
아, 예. 하여튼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즐거운 날 되시고요. 아직은 편안하게 쉬시고 좀 저희 강바람도 쐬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지금 아주 뭐 이렇게 산책을 즐기시고 계시는데 방탄소년단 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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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요즘 미국에서 들썩들썩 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지금 이게 들썩들썩 하는데 지금 이 방탄소년단이 만약에 이렇게 한참 인기가 있을 때 군대를 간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인기가 떨어지면 국위선양도 주춤할 것이고, 예, 음,
지금같이 나, 이 시국이 전부 죽겠다 죽겠다 할 때 활력소가 되는 게 지금 방탄소년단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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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는
저 우리 저 카메라 좀 보고 하세요. 이왕이면 제대로 나오게. 예, 예, 예.
그러면은 전부 다 살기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이 문화로서 미국에다가 우리나라를 알리고 돈도 벌어오고 얼- 그럴 때는 좀 음, 이런 청소년들은 군대를 안 보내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음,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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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나라를 위해서.
아, 나라를 위해서. 음, 음.
뭔가가 지금 전부 침체 속에 있는데 우리나라를 지금 빛내는 건 방탄밖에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음.
지금 뉴스를 봐도 신, 다 우울하지 신나는 얘기들이 뭐 있어요.
아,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뉴스마다 방탄소년이 지금 난리 났잖아요, 외국에.
아, 그렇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뭔가가 우리나라를 알리는 기회도 되고 세계 문화가 한문화가 되고 대한민국을 빛나는 그런 청소년들을 키워줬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네. 네네. 음, 음. 네. 음. 아, 그렇습니까?
군대를 좀 안 가고.
네. 내 자식도 아닌데.
그럴 때. 아우, 내 자식이 대한민국 소년 아닙니까?
<laughs> 그렇지요. 다 내 아들, 딸이죠.
무슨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예.
네, 네.
가세요. 네. 예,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네. 아, 이거 저 강바람을 이렇게 쐬고 있으니까 시원하죠?
예, 예, 시원합니다.
예. 네, 이제는 초여름입니다.
예.
아, 근데 우산은 왜 가지고 나오셨어요?
오늘 비 온다 그래서 우산 가져왔어요.
아, 비가 온다 그래서 이제 우, 저 우산을 가지고 나오셨는데 비가 안 왔군요.
예, 날씨가, 아무래도 날씨가 좋다 보니까 우산이 필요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예. 네. 네, 제가 이제 옆에 좀 앉은 이유는 뭐냐면 그 비티에스라고 방탄소년단이라고 있죠?
예, 예.
네, 잘 아시죠?
네.
뭐 한국 사람 뭐, 뭐 거의 다 알잖아요.
근데 그 방탄소년단이 그렇게 뭐 국위선양을 하고 돈도 많이 벌어들이고 관광객도 찾아오고 그런다 그러는데 방탄소년단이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군대를 가야 돼요. 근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물론 이제 방탄소년단이 좀 국위선양을 해서 좀 우리 한국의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준 건 맞는데 그렇게 이제 모든 걸 다 따지다 보면 좀 이거 공정성 부분에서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다 각자의 사정이 있고 어떻게 보면 국방의 의무를 위해서 자신의 시간을 할애해서 하는 건데 그런 부분까지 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해를 해주게 되면 군대를 갔다 온 사람들 좀 억울한 부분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병역을 의, 병역을 이제 의무를 이제 수행하는 게 맞지 않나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하셨군요. 근데 제가 만약에 여기 도움말을 조금 드린다면은 금메달을 따도 군대 안 갑니다.
네. 네.
뭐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뭐 그리고 뭐 이런 그 어떤 예술 문화제 같은 데 나간다든가 뭐 콩쿠르에 나가서 상 타면은 그건 이제 군대를 면제해줘요. 그런데 비티에스 같은 경우는 지금 팝 가수인데 케이팝인데 말하자면 이런 사람들이 벌어들이는 그 효과, 나라를 알리고 문화를 알리고 한글을 알리고 그러는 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또 금액, 금액적으로도 그렇고 관광산업도 그렇고 이런 경우는 대통, 역대 대통령도 돈을 이렇게 벌어들인 사람이 거의 없어요. 대통령이. 근데 한번 좀 재고해보거나 이 법을 좀 이게 바꿔서 좀 한번 해봐야 될 필요 있지 않을까요?
음. 어, 물론 이제 그런 부분에 관해서도 조금 한번 생각은 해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우리 국가를 알, 알린다는 일이 어떻게 보면 이제 글로, 우리나라가 좀 글로벌한 기업으로 좀 성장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도 좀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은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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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찬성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제 병역에 대해서는 조금 더 예민하게 반응하시는 분들도 많고 우리나라 좀 분단 국가라는 그런 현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좀 반대하시는 분들의 의견도 잘 수용을 해서 어, 좀 더 합리적인 방안을 아마 찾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합리적인 방안. 그 이제 그게 이제 법 법치 국가에서 곧 법인데 아, 이런 법이 잘 개정되고 잘 형평성 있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고맙고요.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아, 예, 장현빈입니다.
장현빈?
예.
오, 무슨 현빈? <laughs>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